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돈세영입니다. 돈세영이 이월 말에 트럼프 관세 전쟁으로 미국 주식이 대폭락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불길한 예감은 항상 맞더라고요. 어제 돈세영 아들하고 헬스장에서 운동을 했는데 우리 아들이 얼굴이 심각해갖고 저한테 상담을 하더라고요. 왜 그러냐 그랬더니 테슬라 레버리지를 많이 샀는데 지금 손해가 크는데 어찌해야 할 거요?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레버리지는 더 이상 사지 말고 보통주를 사라. 왜냐면 레버리지를 산다는 거는 감당이 불감당할 수도 있으니까 레버리지는 사지 말고 내가 보기에는 더 빠질 가능성이 높다. 아빠가 이야기했잖냐. 한화시스템 사라고. <laughs> 그랬더니 자기 신념대로 하는 거니까요. 어제 열두 시 정도에 제가 일어나서 얼굴이 또 심각하더라고요. 그랬고 왜 그러냐 했더니 손절매 했다는 거예요. 테슬라를. 나름대로 고심해서 손절매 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잘했고 이젠 조금씩 매수해라. 그리고 돈세영 아빠 방송 좀 일 회부터 지금까지 한번 정독을 해서 보는 것도 괜찮다 그랬더니 자기 친구도 천만 원을 손해봤다는 거예요. 그래서 친구도 내 방송 보라고 하고 방송 보면서 테슬라는 아빠가 보기에는 아직도 비싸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한화 시스템을 계좌를 보여줬거든요. 그랬더니 죽은 놈 한 번 더 죽인다고 그러더라고요. 미국 주식은 대폭락했습니다. 언제까지 얼마나 할게 중요하겠죠. 한국 주식이 같이 폭락할까가 중요하겠죠. 저는 한국 주식 비중이 구십 퍼센트가 넘기 때문에 미국 주식 빠져도 전혀 신경 안 쓰고 있는데 그동안 잘 갔던 한화시스템, 두산밥캣이 하락할까? 저도 쫄립니다. 나스닥이 사 퍼센트나 하락을 했어요. 저는 제 느낌은 그렇습니다. 사 퍼센트 정도 하락은 안 하고 반값 하락 한 이 퍼센트대 정도 하락으로 갈 것 같다. 그러니까 한국 주식이 할 수 없죠. 조정은 받겠지만 그 하락폭은 미국보다 덜 할 가능성이 많고 장중 오전에 하락했다가 오후에는 좀 회복하는 분위기로 가지 않을까 이런 긍정적인 생각을 합니다. 다우존스 차트가 무너졌죠. 여기 저항선에 걸쳤으니까 다우는 그나마 괜찮습니다. 이 퍼센트 정도의 하락이니까요. 팔백구십이나 하락했으니까 공포가 오고 있습니다. 나스닥입니다. 기술주 위주인데요. 사 퍼센트나 하락을 했어요. 엄청난 하락입니다. 그리고 추세가 무너진 분위기예요. 꺾였어요. 그래서 나스닥은 추가로 더 하락할 수도 있다. 나스닥은 더 위험한 것 같습니다.
위험한 차트입니다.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고요. 트럼프의 관세 전쟁으로 아래 공포, 침체 공포가 불고 있습니다. 이런 분위기면 자꾸 미국에서 반대로 한국이나 중국이나 인도로 자금이 빠져나갈 가능성이 있죠. 오늘 조정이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그래도 희망을 찾아야 돼요. 동학개미로 돌아선 서학개미, 트럼프 관세가 변수인데 이월 개인 총거래가 육백조 원 넘었다 합니다. 두 배가 넘었다는데요. 이렇게 동학개미가 살아나고 있어요. 서학개미가 돌아왔는지 거래대금이 살아난다는 거는 국내 주식이 미국보다 더 좋다는 거예요. 저는 이 이야기를 했는데 삼월 달에는 어찌 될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왜냐? 미국 주식시장이 워낙에 폭락했기 때문에 상승은 안 하지 않을까. 하지만 미국처럼 큰 조정은 없고 한 삼분의 일이나 반 정도 조정받지 않을까. 충분히 우리가 감수할 만큼 버틸 수 있는 조정으로 끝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긍정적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돌아온 동학개미 거래대금이 두 배가 증가했고요. 외국인은 안 들어왔습니다. 이게 문제인데 개미는 돌아왔는데 외국인은 아직도 사조를 넘게 팔고 있고요. 지속적으로 팔고 있어요. 근데 변수가 삼월 삼십일일 날 공매도가 전면 시행된다는데 공매도가 악재일 수도 있지만 외국인이 정신 차리고 돌아올 수도 있어요. 공매도는 양날의 칼을 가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공매도 전면 재개가 삼월 삼십일일이에요. 많은 개미들이 걱정을 하고 있는데 저는 그리 신경 안 쓰고 있습니다. 왜냐면 공매도는 양날의 칼을 갖고 있는 거거든요. 왜냐면 외국인들이 공매도를 하면서 수급이 더 좋아질 가능성이 많고요. 이런 루머가 돌더라고요. 그동안 잘 갔던 전력장비, 방산, 조선, 로봇주 같은 게 많이 상승했던 게 공매도가 들어오면서 큰 조정이 있을 거라고 예측도 하더라고요. 맞는 말일 수도 있고 틀린 말일 수도 있어요. 저는 수급의 싸움이 공매도 싸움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긍정적으로 보는 돈이 더 강하면 공매도는 깨지면서 다시 더 수급이 좋아지는 현상, 반대로 긍정적인 돈의 흐름이 패배한다면 공매도의 효과로 급락을 하죠. 방산, 조선, 우주가 좋지 않습니까? 돈세에 추천했던. 저는 긍정적으로 봅니다. 일시적으로 공매도 세력에 질 수는 있지만 강한 힘이 있기 때문에 공매도가 쩔쩔대면서 후반에는 반대로 밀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저는 공매도를 신경 안 쓰는 게 매매에 좋다고 생각해요. 양날의 칼을 가지고 있는 게 공매도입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는 게 좋을 거라 생각하고, 공매도가 들어오면서 긍정적인 건 외국인 수급이 돌아올 수 있다. 트럼프 관세 전쟁이 문제입니다. 중국에 추가로 십 퍼센트 때린다고 하고, 캐나다, 멕시코 이십오 퍼센트 보편과세를 때린다고 하고요. 문제는 이런 공포 속에 미국 주식이 하락하는 거는 경기 둔화, 아래 공포입니다. 아래 공포가 한 삼 개월 정도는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 미국 주식은 더 폭락할 수 있습니다. 한국 주식은 참 어렵습니다. 왜냐면 그동안 미국 주식이 급등할 때 작살이 났는데 그나마 숨통이 트이고 살아나려는데 미국 주식이 하락을 합니다. 야, 이거 어떻게 대응을 할까요? 저도 걱정이긴 합니다. 좀 쫄립니다. 하지만 돈세영의 생각은 그렇습니다. 미국 조정이 사 퍼센트 조정이 있었다. 그럼 한국 주식은 한 이 퍼센트대 빠른 반등 무시하는 게 낫지 않나 이 생각도 합니다. 하지만 저도 미국이 이렇게 급락을 하면 단기적으로 빠질 건 뻔하니까 공포가 오고 겁이 납니다. 공매도도 생각하면 겁도 나고요. 어느 정도 현금도 종목이니까 많은 수익 중에 현금을 어느 정도 확보하는 전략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니 각자 알아서 현금 확보는 각자 알아서 좋을 것 같은데 너무 싸그리 매도해서 현금을 확보하다가 강한 바람이 불었을 때 놓치는 그런 아픔이 있으면 더 억울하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미국 주식도 여름이 지나서는 점점 바닥을 찍고 좋아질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금리 인하가 시작될 거고 트럼프 관세도 시간이 지나면 소멸을 예상합니다. 한국 증시는 이번 주 금요일날 대통령이 탄핵되느냐 안 되느냐 또 정치 리스크가 있는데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확률이 오십 퍼센트를 보는데 개인 입장으로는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이 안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가장 주식시장에 유리합니다. 한국 증시는 수급이 중요한데 국민연금이 하락 시 받쳐줄 거라 생각하고 퇴직연금, 국민연금, 돌아온 동학 개미들이 어느 정도 조정이 있으면 빠른 반등을 예상합니다. 어떤 종목에 관심을 가지냐? 저는 이미 현금이 별로 없어요. 한화시스템 많이 샀고요. 두산밥캣도 많이 샀고요. 어떤 전략을 쓸까 저도 헷갈립니다. 그래서 일단은 관망하고 시장을 지켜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조정 이 퍼센트 삼 퍼센트 감수하면서 시장을 지켜보려고 합니다. 조선 초호황이 왔고요. 우주는 올해 좋다고 했지 않습니까? 쎄트렉아이 같은 건 자체 위성을 발사하고 하반기는 누리호 사 차를 발사하기 때문에 방산도 저는 꽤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미국 하락을 너무 신경 안 쓰려고 합니다. 그냥 일단 지켜보고 많이 오르면 조금 현금 확보하는 전략이나 하려고 합니다. 돈세영이 이월달 한 돈만 팬다 전략을 썼는데 대성공을 했죠. 한화시스템 어제도 장중 사만 원을 돌파했는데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주, 조선, 방산 때문에 매수했는데 미국 주식이 하락한다 해서 우주, 조선, 방산이 나쁠 게 있습니까? 그러면 변함없이 조정 감수하고 끝까지 한번 가보는 전략으로 저는 가겠습니다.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 오늘 하락 그냥 감수하고 한 삼 퍼센트 하락, 이 퍼센트 하락 대신 오전에 큰 하락 뒤 강하게 조정을 회복할 거다는 긍정적인 사고로 지켜보는 방법이 가장 좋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그리고 장중에 쇼츠로 그때그때 상황을 방송하겠습니다. 오늘 편한 마음으로 내려오는 거를 한국 주식은 조정을 즐겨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화이팅!